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요르카의 감독인 Javier Aguirre는 이번 주 금요일 라리가 산탄데르의 알폰소 페레즈 콜로세움에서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우리처럼 점수를 얻어야 할 필요성을 안고 강렬하고 험난한 팀인 헤타페가 기다리고 있다고 인터뷰에서 강조했습니다. 마요르카는 라리가 11위 승점 19점으로 15위 헤타페 팀의 경기장을 방문할 것입니다. 라리가는 월드컵으로 인한 긴 휴식 후 재개되어 마요르카를 경기장에서 기다립니다. 아귀레 감독은 헤타페는 어려운 상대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헤타페는 우리가 바라듯이 승리를 위해 달려들 것입니다. 리그 없이 두 달 동안 선수들의 성과를 아직은 측정할 수 없다고 합니다. 감각은 좋지만 정상적인 흐름이 아니라 불확실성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친선 경기 코파델 레이와 함께 휴식을 취했지만 우리가 어디쯤에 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선수들이 경쟁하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경우 휴식과 함께 4번의 친선 경기와 코파델 아리와이를 치른 기간입니다. 다른 팀이 어떤지 봐야 합니다. 리그 중간에 월드컵 휴식 기간은 비정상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훈련에서 실수를 하지 않고 부상을 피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아귀레 감독은 경고 누적으로 제재를 받은 센터백 마틴 발전트와 미드필더 루이즈 디걸러레타는 헤타페 경기에서 볼 수 없을 거라 합니다. 발젠트는 경고 누적 외에도 무릎 부상이 있어 경기를 할 수 없을 겁니다. 코파델 아리와이를 위해 회복되는지 지켜볼 것입니다. 가야도 근육 문제가 있습니다. 헤타페는 강하고 많은 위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작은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아귀레 감독은 전합니다. 마요르 감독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스쿼드 강화를 위해 이사회와 이야기하지 않았으며 우리는 괜찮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마요르카의 어떤 선수도 다른 팀을 찾기 위해 1월에 떠나라고 요청하지 않았고 누군가가 떠나면 누군가는 와야 할 것 이라고 아귀레 감독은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헤타페는 8라운드에서 단 1승만을 거두며 챔피언십 휴식기 전에는 경기 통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올 시즌 단 한 번도 3득점을 올리지 못한 엘체만을 1대0으로 이겼습니다. 그 후 팀은 12월에 두 번의 친선 경기를 가졌고 킹즈컵에서 약한 상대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헤타페는 디오세사노를 2대0으로 이겼을 뿐입니다. 마요르카와 관련된 경기는 받지 않습니다. 마요르카는 마지막 라운드에서 비아레알을 2대0으로 이겼을 뿐만 아니라 아틀레티코를 1대0으로도 이겼습니다. 최소 점수로 선수들은 경기들을 이겨오고 있습니다. 마요르카는 코파델 레이에서 11월 12일 오토를 6대0으로 꺾고 12월 20일 리얼 유니온을 1대0으로 꺾고 월드컵 경기를 펼치는 동안 두 번 승리했습니다. 이전 통계만 보면 헤타페가 우위를 점하고 있으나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을 보면 마요르카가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스페인 라리가는 28일 21세기 이후 출생자 중에서 지금까지 리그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뛴 선수들을 검토하고 그들의 성과를 분석했다며 신성 10인을 꼽았습니다. 올 시즌 마요르카 주축으로 거듭나고 있는 이강인도 이에 포함되었습니다. 리그 14경기에 출전해 2골 3도움을 기록 중이며 베다트 무리키에 이어 팀 내 득점 2위, 도움은 1위입니다. 월드컵 이후 이강인은 1200만 유로 약 162억 원으로 몸값도 상승되었습니다. 기존 몸값은 600만 유로 약 81억 원에서 2배나 올랐습니다. 라리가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이강인은 올 시즌 리그에서 1177분을 뛰며 아기레 감독의 핵심 선수가 됐고 측면과 중원 어디에서 뛰든 무리키의 중요한 파트너이다. 마요르카의 13득점 중 5골에 직접 관여했고 라리가에서 드리블 23회를 성공한 선수로 드리블 성공 4위에 해당한다며 이강인을 눈여겨 볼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12월 31일 토요일 새벽 1시에 열리는 마요르카의 경기 함께 지켜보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